102번 문제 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1차 방정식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 루트 3이 0이에요. 이 그래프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얘각의 크기는 a라고 하겠대요. 사인 2분의 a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. 자, 이거 보기 어색하지? 우리 어떻게 바꿔줄까? Y는 하고 바꿔주는 게 편하겠죠? 그럼 얘만 옆으로 가면 되네. 뭐가 남아요? 루트 3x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? 그럼 여기서의 이 루트 3 뭐야? 바로 이 y절편이 될 거고요. 여기서의 x 앞에 있는 이 루트 3은 뭐야? 얘가 바로 기울기인데요. 이 기울기가 뭐였어? 탄젠트 값이라고 했어요. 어떤 탄젠트 값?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이 바로 이 각의 탄젠트 값을 우리가 기울기라고 한다고 했어. 자, 그러면 이 기울기가 바로 탄젠트 A인데 걔가 뭐라는 거야? 루트 3이라는 거네요. 우리 바로 알 수 있죠? A 뭐야? 탄젠트 어떤 값이 루트 3이 나와? A가 60도여야겠죠. 그러면 얘가 구하는 게 뭐였어? 사인 2분의 A를 구하라는 거였는데요. 걔가 바로 사인 60 나누기니까 30도가 되겠죠. 사인 30도 뭐야? 2분의 1이네요. 그래서 답은 2분의 1입니다.